구원의 감격을 나누면서 거룩한 마음으로 보내야 되는 그 유월절과 무교절을 앞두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잡아 죽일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사단에게 휘둘린 가룟 유다가 동참을 해서 예수님을 넘겨줄 방책을 그들과 함께 의논하죠. 그리고 돈 몇 푼을 받기로 약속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점으로 볼 때 그 사이에 있었던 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찾아가기 직전에 있었던 사건으로 이렇게 보이지요. 그러나 사복음서를 다 이렇게 비교해 보면 사실은 본문의 내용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을 찾아가기 며칠 전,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엿새 정도 전에 있었던 따로 별개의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 예수님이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찾아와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우리에게 익숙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가 이 옥합 사건을 유다가 대제사장 찾아가기 직전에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의도적으로 편집한 것은 특별한 의중이 거기 있었기 때문이죠. 마태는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또 주님의 죽으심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지를 이 말씀을 읽는 독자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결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간 같은 하늘 아래에 살지만 이처럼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과 하는 일들이 제각각입니다. 어떤 사람은 주어진 하루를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므로 인해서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또 주님의 영광 위해서 선을 도모하면서 이렇게 살지만, 어떤 사람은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악을 도모하면서 삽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오늘 하루 내가 어떤 마음으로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에 대해 나는 잊어버려도 주님은 결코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기억하리라 하는 말씀은 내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다 하는 주님의 의지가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사람에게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는 것도 참 불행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에게 좋지 않은 기억으로 남는다면 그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 되겠습니까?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주님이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런 말씀까지 하시잖아요. 그런데 옥합을 깬 이 여인에게는 이 여자가 한 일 내가 반드시 기억하겠다. 그만큼 이 여인의 행동이 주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고 좋은 인상을 심어주었던 것입니다. 주님에게 좋은 기억, 좋은 인상 심어줄 수 있는 우리의 이 하루 또 이 세상에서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본문 함께 보시겠습니다. 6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그랬어요. 나병 환자 시몬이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당시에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아주 흔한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건 뭘까요? 그는 어느 장소인지 어떤 시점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사람이에요. 또 나병도 여기 말씀에는 나병으로 나와 있지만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그가 나병이라고 볼 수는 없다. 그런 어떤 의견들이 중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친구들이나 나병 환자라고 하면 나병 환자였다면 치유받았다고 해도 쉽게 이렇게 사람들이 드나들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여건들이 그 시대적으로 안 되거든요. 그런데 자유롭게 이렇게 드나드신 걸로 보아서 나병보다 다른 병이 아니었을까. 어떤 병이었든 이 시몬은 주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받은 것은 사실이죠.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식사 자리에 초청하고 또 섬긴 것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고 또 참된 감사의 사람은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죠. 저는 저와 여러분의 감사가 관념에 머물지 않길 바랍니다. 삶으로 나타나야지 됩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직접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야 진짜 감사하는 사람이지, 맨날 입으로만 감사하고 생각으로만 감사하는 것은 참된 감사라고 할 수 없습니다. 7절 말씀 보십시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말씀에 보면 한 여자로 나와 있는데 이 여인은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입니다. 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이 마리아가 식사하시고 계시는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부었습니다. 당시 향유는 매우 가치가 높은 물건이죠. 그래서 옥으로 된 용기, 옥 자체도 가치 있는 거 아니겠어요? 향유가 더 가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옥으로 담긴 용기, 말씀에는 옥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옥으로 만든 병, 향수 병 정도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편 이때 예수님의 머리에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일반 노동자의 1년치 품삯에 해당되는 아주 가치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마치 금과 같이 필요할 때 여인들이 현금으로 바꾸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주 귀한 것이란 얘기죠. 그런데 그것을 갖다가 깨뜨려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머리에다가 다 이렇게 부어드린 거예요. 자기에게 마리아는 이 향유 옥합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마도 자기의 가진 재산의 대부분을 다 이렇게 팔았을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죠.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거, 그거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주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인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계산해서 이것이 이만큼 가치 있는 일이다, 그 차원보다 그 마음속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가 참 중요한 거죠. 여러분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가장 가치 있다고 여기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과감하게 깨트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깨달아 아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으로만 하나님이 최고 우리에게 소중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말로만 그렇게 고백할 때가 많아요. 정말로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이죠. 자, 그것을 바라본 제자들의 반응이 이어지는 말씀에 나오죠. 보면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그랬어요. 제자들은 분개했다는 얘기는 막 화를 낸 거예요. 그거 보면서. 그러면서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 얘기는 뭐예요? 마리아가 지금 무슨 심정 가지고 이렇게 향유옥합을 깨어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리는지 그 의도를 전혀 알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마리아의 행동을 헛된 행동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허비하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명분을 대요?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차라리 이거 갖다가 가난한 자 도와줬으면 얼마나 좋았겠냐. 신앙생활은 여러분 우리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계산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우리의 이성의 틀, 계산적인 사고 이런 것들을 다 깨트려야 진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따지고 저렇게 따져가면서 신앙생활 어떻게 하겠어요? 거꾸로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이거저거 계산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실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가 수많은 죄를 짓고 사는데 그 죄를 일일이 다 용서해 주실 수 있으셨겠어요? 계산하지 않고 따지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하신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따져요? 왜 이렇게 계산해요? 하나님 앞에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정말 미련해 보일 정도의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순수한 믿음이에요, 그게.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도리어 꾸짖으시죠. 이어지는 말씀 보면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이 여인이 한 일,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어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린 이 일을 좋은 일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심중을 알고 있었어요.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 또 주님에 대한 그 사랑, 깊은 사랑, 세상 그 어느 것보다 또 사랑하는 그 마음 다 헤아리고 계셨던 거죠. 중심을 다 보신 것이죠. 그래서 좋은 일 했다. 합리적으로 보면 좋은 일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좋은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도 덧붙이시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는 자들이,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신앙생활의 우선순위 어디에 두어야 되는가를 깨닫게 하는 그런 말씀이죠. 좋은 일 할 수 있어요, 그거 가지고. 그러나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는 좋은 일 하는 거. 우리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좋은 일, 내 생각에 좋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선순위를 둬야지 되는 것입니다. 말씀 또 계속해서 보시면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마리아는 앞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실 것에 대해서도 다 미리 영적으로 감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왜 죽으셔야 되는지까지도 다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 자신의 모든 것 다 팔아서 마련한 이 향유 값도 아깝지 않게 여기고 하나 예수님의 머리에 다 이렇게 부어드린 거죠. 구원의 은혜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내 삶의 모든 것 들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가 최고의 은혜예요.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가 정말 소중하고 정말 가치 있는 것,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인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의 어떤 육적인 만족, 그거 추구하면서 그게 결핍됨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생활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된 감사는 구원의 감격에서 오는 감사예요. 믿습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또 우리가 당할 고통, 고난을 대신해서 다 당하셨다고 하는 생각, 그 생각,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우리 삶에 무엇이라도 다 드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절도 보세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이 말씀 그대로 오늘 이 시대 수천 년이 지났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수천 년 지난 이 시점에 우리가 복음의 말씀 들으면서 이 여인이 행한 일들 되새기고 또 기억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틀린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고자 하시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한 날도 주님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고 더 주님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감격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모든 것을 다 드려서라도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좋은 기억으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영원토록 축복된 인생으로 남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